오늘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거나 뜻대로 되지 않는 일 때문에 화가 치밀어 올랐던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왜 이렇게 쉽게 화가 날까 하고 자책하게 됩니다. 하지만 잠깐 주위를 둘러보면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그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현명한 사람들은 정말 화가 나지 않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화가 날 상황은 똑같이 맞닥뜨립니다. 다만 그들은 화를 대하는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우리는 흔히 화가 나면 그 감정에 휩쓸려 행동하게 됩니다. 큰 소리를 내거나 상대방을 탓하거나 때로는 물건을 집어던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냉정해지면 후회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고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화라는 감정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품는 것은 남을 해치려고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먼저 타는 것은 내 손이라는 뜻입니다. 화를 내면 상대방보다 내가 먼저 상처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현명한 사람들은 어떻게 화를 다스릴까요? 첫 번째로 그들은 화의 본질을 이해합니다. 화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현상일 뿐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화를 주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방식에 따라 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화를 내고 어떤 사람은 웃어넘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의 주인은 나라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로 현명한 사람들은 화의 무용함을 깨닫습니다. 화를 낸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화를 내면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가 틀어지고 문제가 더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화보다는 해결책을 찾는 데 에너지를 씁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내 마음의 평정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압니다. 누군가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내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남이 던진 화살에 맞은 것도 아픈데 거기에 또 다른 화살을 스스로 꽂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상대방이 나에게 준 상처이고 두 번째 화살은 내가 그것에 대해 화를 내며 스스로에게 주는 상처입니다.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이런 지혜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화가 날 때 잠깐 멈춰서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 한번 깊게 숨을 쉬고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화를 낸다면 이 상황이 더 좋아질까? 아니면 더 나빠질까? 이 화가 나에게 도움이 될까? 하고 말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화를 낸다고 해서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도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행동했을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나도 실수하고 남도 실수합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갖게 되면 화보다는 이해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세 번째로 내 에너지를 더 중요한 곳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화를 내는 것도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를 나의 성장이나 행복을 위해 사용한다면 훨씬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화를 이기는 것은 화가 아니라 무화이다. 즉, 화를 내지 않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화에는 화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 평정심으로 맞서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명한 사람들이 알고 있는 비밀입니다. 그들은 화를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힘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반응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그들은 화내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습관처럼 화를 내며 살아왔다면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화를 내지 않는 평온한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편안하고 행복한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것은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마음가짐의 문제입니다. 오늘부터라도 화가 날 때 잠깐 멈춰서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보다는 평정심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화는 내 것이 아닌 상대의 것으로 남겨두고 우리는 그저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